스테이블 코인 태풍이 드디어 밀어닥치고 있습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은 과연 세상을 어떻게 바꿀 것인지, 스테이블 코인 돌풍 특별 기획 연속 시리즈, 오늘은 세 번째 편입니다. 일 편에서는 스테이블 코인 등장과 함께 달러 환율 어디로 갈 것인가를 말씀 올렸습니다. 제이 편에서는 금리 인하, 연준의 기준금리, 또 국채, 회사채 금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한국의 금리는 어디로 갈 것인가, 스테이블 코인과 금리의 상관관계를 말씀 올려드렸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삼 편에서는 스테이블 코인 테마주, 자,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면 어떤 종목이 뜨고 어떤 종목이 피해를 입느냐, 이른바 스테이블 코인 수혜주와 테마주에 대해서 정밀 분석을 해 올리겠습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 세상이 나왔을 때 어떤 종목이 많이 오를 것인가를 진단을 해 보기 위해서는요, 이 스테이블 코인의 생태계를 좀 놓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어떻게 어, 꾸려지느냐, 어떻게 structure가, 설계가 어떻게 있느냐, 요거를 알면 어, 나름대로 어떤 종목, 또 어떤 산업이 뜨고 어떤 산업이 타격을 받을 것인지 좀 그림이 그려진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스테이블 코인은 암호화폐입니다. 암호화폐는 누군가가 발행해야 되잖아요. 비트코인은 사토시 나카모토가 발행하고 숨어버렸습니다만은, 비트코인이 아닌 대다수의 나머지 알트코인은 발행자가 있어요. 스테이블 코인도 이 발행자가 있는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탈중앙화가 되어 있는 비트코인하고는 좀 다른 어, 암호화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암호화폐 발행자를 우선 주목해 보라. 스테이블 코인을 누가 발행하느냐? 왜 발행자가 중요하냐면요, 발행자는 앉아서 돈을 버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게 아주 신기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도 좀 뜻이 맞는 사람이 있으면 몇 사람 모여서 미국에 스테이블 코인 하나 만들면 어떨까요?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요건이 뭐냐? 미국에서 자기가 발행할 물량만큼의 스테이블 코인 액면가만큼의 미국 국채나 달러를 사서 미국 금융기관에 지어놓으면 돼요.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이 됩니다.
자, 근데 발행을 했을 경우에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달러나 국채를, 미국 국채, 달러 국채를 사다가 금융기관에 재어놓지 않습니까? 이런 금융상품은 이자가 따라다닙니다. 이자 없는 금융거래는 없잖아요. 그러면 발행회사들 입장에서는 스테이블 코인 발행하기 위해서 자기가 달러나 국채를 샀는데 그 금융기관에 넣어놓거든요. 그럼 그 이자가 나와요. 달러를 넣어놓으면 예금 이자가 나올 것이고, 국채를 사놓으면 국채 이자가 있습니다. 국채 이자가 달러 현찰을 넣는 것보다도 이자를 훨씬 더 많이 주죠. 그래서요, 이 발행회사들은 현금보다는 국채를 더 많이 가지려고 그럴 거예요. 그것이 트럼프의 국채를 팔자는 구상하고도 맞아 떨어지는 거니까. 그러면 국채가 지금 이자가 사 퍼센트 내외잖아요. 물론 단기채는 그거보다 좀 쌉니다. 이번에 스테이블 코인법, 지니어스법에는 구십삼 일 이하의 단기 국채만을 인정한다. 그래 됐거든요. 그래서 단기채는 이자가 좀 더 싸요. 이것도 트럼프의 노림수예요. 장기채를 사면 돈을 많이 줘야 되니까 단기채를 먹고 떨어져라 이런 얘기거든요. 물론 계속해서 리발빙 형태를 취하지만 일단 장기채보다는 단기채가 금리가 싼 거예요. 트럼프가 꾀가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삼 퍼센트씩 받는다 했을 때, 자, 스테이블 코인을 금융기관에 지어놓고 있으면 발행회사는 삼 퍼센트를 그냥 벌어요. 이번 지니어스법에 굉장히 재밌는 조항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자 있잖아요. 이 이자를 가지고 고객에게, 스테이블 코인을 산 고객에게 주면 안 되게 돼 있어요. 주면 허가 취소. 발행사가 그 이익을 다 가져가라는 겁니다. 왜 이런 조치를 하느냐? 발행사한테 인센티브를 주자는 거죠. 그래서 스테이블, 스테이블 코인 많이 많이 발행해. 그게 미국 국채를 많이 파는 방법이니까. 트럼프의 노림수죠. 어쨌든 발행사는 앉아서 이자가 들어온다고요. 발행하는 만큼. 자, 수수료는 또 뭐냐? 스테이블 코인요. 일 달러를 일 스테이블 코인으로 연동한다. 이런 상품이 대부분인데, 그러면 가격이 연동됐다고 했어요. 처음에 스테이블 코인을 팔 때, 그러니까 최초의 고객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살 때, 살 때 일 달러 있으면 일 스테이블 코인 안 줘요. 일 달러 내면 영 점 구구구구 스테이블 코인을 주는 이런 방식이에요. 거꾸로 얘기하면 일 달러어치 스테이블 코인을 살려면 고객들은 일 점 공공공공일 달러를 내야 돼요. 거기서 일 달러를 넘어가는 공공공공일 이게 뭐냐? 수수료예요. 그러니까 발행사는 이자도 먹고 수수료도 먹고 꽁 잡고 알 잡고 뭐 이런 겁니까? 아무튼 발행사는 손해볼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요, 여기서 스테이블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아 이거 달러나 국채 담보되어 있는 것이니까 바꿔줘 했을 경우에 당장에 바꿔줘야 될 의무가 GENIUS법에는 없어요. 질질질 시간을 끌어도 돼요. 원칙적으로는 바꿔주는 것을 원칙으로 하지만 고객이 원하는 그 시점에 바꿔줘야 되는 의무가 없다는 것이죠. 이 또한 발행사의 이득이죠. 그러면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누가 발행하느냐? 지금 일 등 발행사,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는 테더입니다. 테더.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의 육십오 퍼센트는 테더라는 회사에서 유에스디티를 발행하고 있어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테더는 아직 상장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스테이블 코인 나오면 발행사가 돈을 벌 것이다. 그러면 유에스디티를 누가 발행하느냐? 테더까지 알았어요. 그럼 테더를 사야 되는데 테더를 살 수가 없어요. 장외 시장에서 살 수 있는 분은 테더라는 회사도 결국은 상장할 거예요. 따라서 테더 비상장 주식을 사는 게 엄청나게 큰 어떤 투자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함부로 살 수가 없죠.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 지금 발행 회사를 보니까 육십오 퍼센트를 테더가 갖고 있다고 그러지만 그 다음은 누구냐 보니까 약 이십오 퍼센트 갖고 있는 유에스디씨라는 회사가 있네요. 유에스디씨. 이것은 United States Digital 어, 저 코인인데요. 유에스디씨. 그건 누가 발행하지? 보니까 서클이라는 회사네요. 서클. 뉴욕 증시 상장 ticker 이름은 씨알씨엘. 아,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한다고 할 때 서클, 씨알씨엘 주가가 엄청나게 오르지 않았습니까? 지금 벌써요. 제가 스테이블 코인 태풍과 함께 주목해야 될 회사로 서클을 꼽은 지가 약 한 지금 사 개월 정도 넘어가요. 오 개월 전입니다. 그 이후로 지금 주가 얼마 올랐느냐? 상장한 지 얼마 안 되는 회사거든요. 그때 상장할 때 제가 분석을 지금 육백 퍼센트 이상 올랐어요. 아마 김대호 영상을 보고 제 서클 씨알씨엘을 주목하라. 저는 주식을 사라 마라 이런 얘기를 함부로 안 합니다. 왜냐하면 충분한 시간이었기 때문에 오 분 후에 상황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주목하라.
그런데 충분한 시간이 있으면 뭐 여러 가지를 얘기를 드릴 수도 있죠. 그때 이후로 여섯 배가 올랐다고, 여섯 배가요. 실제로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 제가 씨알씨엘을 얘기해줘서 너무 감사하다라고 편지를 보낸 분들이 여러 가지로 부지기수예요. 자, 이 이 등의 스테이블 코인은 유에스디씨의 발행사 씨알씨엘만 상장이 돼 있거든요. 발행사 중에는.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 폭풍이 온다니까 어딘가 주식을 사야 되겠는데 발행사가 제일 유망하다는데 발행사에 씨알씨엘밖에 없어요. 그리고 마구 사 들어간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태풍이, 돌풍이 언제까지 갈 거냐? 뭐 저는 상당 기간 간다고 봐요. 근데 조심할 대목도 있다. 가장 큰 변수는 씨알씨엘뿐 아니라 다른 경쟁사들이 발행한다고 막 달라들 가능성이 있어요. 아마존, 월마트 벌써 출사표 던졌고요. 그 다음에 또 많은 암호화폐 회사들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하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뭐 준비금만 내면 되는 돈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 돈은 또 바로 고객한테 팔아서 바로 현금화 되니까 이건 뭐, 어, 봉이 김선달 같은 장사일 수가 있는 것이죠. 바로 그 점 때문에 너도 나도 마구 스테이블 코인 발행하자고 쫓아오면 그동안에는 발행 자체가 미래가 확신이 안 됐는데 이제 GENIUS법으로 정부가 보증한다는데 너도 나도 발행하고 달라들면 서클이라는 씨알씨엘의 상대적 우위, 독점적 지위가 좀 무너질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특히 테더라는 회사, 일 등인 테더라는 회사가 상장을 해버리면 테더하고 경쟁해야 되는데 지금 이 가상암호화폐에서는 선점 효과라는 게 굉장히 크거든요. 유에스디씨를 만드는 서클이 과연 테더 따라잡을 수 있을까? 뭐, 그 테더, 물론 우리가 어, 미래에 예단은 할 필요도 없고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경쟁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 경쟁이 많이 생기면 결국은 이윤율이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이 대목 조금 조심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암호화폐 스테이블 코인 발행하는 씨알씨엘은 전망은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다만 여기서 valuation, 지금 피이알 지표가 사백을 오르내리고 있는데 물론 첨단 회사들은 피이알 지수만 보고 투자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의 어느 정도 올라가면 부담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챙겨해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근데 이 발행사의 고민이 또 있습니다. 발행사는 다른 회사가 막 달라들면 이제 상대적으로 독점적 지위가 조금씩 갉아먹을 수가 있는, 그것이 첫 번째 어, 변수, 단점 중에 하나고요. 또 하나는 스테이블 코인을 아무리 많이 발행해도 스테이블 코인이 거래돼야 되잖아요. 살 수가 없으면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뭐 무용지물이죠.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 어디서 사느냐? 여러분 가상화폐 어디서 삽니까? 암호화폐 거래소에 가서 사야 돼요. 그래서요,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막 하면 이 발행사들이 거래소를 상대로 엄청나게 로비할 겁니다. 우리 좀 상장시켜주세요. 거래소 상장입니다. 이건 주식 증권 거래소 뉴욕 증시 엔와이에스이나 나스닥이 아니고 바이낸스 같은데 지금 세계 일 위의 암호화폐 거래소가 바이낸스죠. 근데 이 바이낸스라는 회사 역시 상장이 아직 안 돼 있네. 그러니까 바이낸스가 주목을 못 받은 겁니다. 근데 거래소 중에 지금 상장되어 있는 데가 한 군데 있죠. 코인베이스. 코인베이스에 쭉 마구 몰려서 지금 최근 한 사 개월간 코인베이스 주가가 엄청 올랐습니다. 씨알씨엘, 코인베이스가 최대, 두 회사가 최대 수혜주예요. 근데 중장기적으로는 저는 코인베이스가 씨알씨엘보다 조금 더 나을 수 있다. 물론 코인베이스, 씨알씨엘도 결코 제가 과소평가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이 거래소는요, 모든 발행업체들이 우리 상품 좀 올려주세요 이러니까 누가 갑이 되느냐? 발행사와 거래소 중에 거래소가 갑이 된단 말이죠. 특히 왜 그러냐면 바이낸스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바이낸스가 거래소 중에 지금 일 등이잖아요. 자, 그 다음에 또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중에 일 등 육십오 퍼센트 점유율을 갖고 있는 회사가 테더인데, 테더는 거래소들이 의리예요. 너도 나도 테더를 거래해야만 구색을 갖춘 것처럼 되니까 거래소 입장에서 테더를 쫓아다니면서 우리 거래소에 좀 들어와 주세요 합니다. 근데 이 스테이블 거래소의 시장 점유율이 테더가 워낙 높기 때문에 테더 하나만 있어도 충분해요. 그래서 바이낸스 같은 데는 테더 이외에 다른 가상화폐는 스테이블 코인 잘 안 받아요. 그렇다 보니까 다른 거래소를 상대로 발행업체들이 우리 것 좀 넣어주세요 막 로비를 하는데, 그 와중에 여기 코인베이스와 씨알씨엘이라는 USDC 발행사의 동맹관계가 확인이 된 겁니다.
씨알씨엘이 처음에 발행을 할 때, 아, 이게 거래소에 상장이 잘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테더의 점유율이 워낙 높으니까. 그래서 이 코인베이스에 찾아가 가지고 우리 같이 출자하자. 그래서 씨알씨엘이라는 회사에 코인베이스가 대주주예요. 뿐만 아니라 이 씨알씨엘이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를 지금 여기 코인베이스 거래소에서 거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거래에서 돈을 벌면 거래 이익의 몇십 퍼센트를 코인베이스의 씨알씨엘이 코인베이스에 주는 이면 계약까지도 확인이 됐습니다. 자, 그러니 코인베이스가 뜨는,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가 아닌 다른 거래소도 단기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와르르 생기면 아, 우리 상장시켜줘야 하면서 거래소에 막 달려들 거예요. 그 과정에서 주가가 뜰 수 있어요. 거래소를 운영하는 회사들. 우리나라에도 거래소를 운영하는 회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가 일 등 수혜주. 그 다음에 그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거래해주는 거래소가 또 일 등 수혜주가 된다고요. 중장기적으로는 거래소가 발행사보다 조금 더, 더 유리한 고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거래소 역시 경쟁을 해요. 거래소도 전 세계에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지금 많은 거래소들이 상장을 추진하고 있어요. 상장. 그러니까 테더라는, 아니, 바이낸스라는 회사가 테더를 독점적으로 하고 있는, 아, 독점은 아닙니다만 제일 먼저 키워줬던 그 바이낸스가 만약에 상장을 하면 여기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가 한판 붙어야 돼요. 그 구조가 여기 씨알씨엘이라는 회사가 테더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만드는 테더가 상장을 하면 씨알씨엘과 테더의 한판 승부가 예상되고, 그리고 거래소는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 자, 코인베이스와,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의 한판 승부가 예상이 된다는 것이죠. 물론 바이낸스는 아직 상장이 안 됐기 때문에 언제 상장될지 거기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이런 미래가 있다. 그러니까 잠재 변수가 있다는 것을 알고 투자하면 훨씬 더 효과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블록체인, 이 블록체인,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은 은행의 전산망을 통해서 움직이는 온라인이 아니에요. On-chain, 블록체인을 통해서 움직인다고요. 근데 이 블록체인을 대중들에게 허용해주, 그 플랫폼을 만들어주는 가상화폐들이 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암호화폐 이더리움, 그 다음에 솔라나 등인 이 알트코인 가상화폐들은요, 본인이 화폐이기도 하지만 블랙체인, 블록, 블록체인, 블록체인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기도 해요. 지금 씨알씨엘이라는 회사 유에스디씨를 발행하지 않습니까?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 발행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더리움이 잘 되겠죠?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 돌풍이 막 왔을 때 비트코인은 별로 빛을 못 봤는데, 물론 빛 봤습니다만 상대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이더리움 조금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이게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상 이더리움이 어떤 혜택을 보는 그런 구조다. 물론 이더리움도 다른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 주가가 아, 많이 변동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만 볼 수는 없지만 스테이블 코인 하나만을 측면으로 보면 블록체인 기술과 관련해서 최대 수혜주는 암호화폐 중에서 블록체인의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는 회사가 어디냐, 요걸 조사해보면 금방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전자결제 회사, 저는 피해주라고 봅니다. 전자결제 안 하겠다는 게 스테이블 코인이란 말이에요. 페이팔 같은 회사도 상당히 위기를 맞고 있는데요. 특히 카드 회사, 미국의 카드 회사 지금 완전히 멘탈 붕괴예요. 누가 카드로 결제하겠습니까? 스테이블 코인이 있으면. 그래서 미국의 카드 회사들은 아예 스테이블 코인과 합작해서 카드 회사가 스테이블 코인 업무를 대행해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는 구조 변신을 꾀하고도 있어요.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주력은 역시 스테이블 코인이겠죠. 아니면 카드 회사가 스테이블 코인을 아예 발행해서 다가올 수도 있다고. 요 대목이 중요한 거예요. 요 대목이. 그러니까 전자결제 회사로 무조건 망한다는 게 아니라, 아, 발행한다면 이거는 전자결제 피해 업체가 아니라 발행회사로 수혜주로 바뀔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발행이 너도 나도 발행해서 너무 많아지면 피해가 올 수 있다. 많아지면 거래소에 누가 상장하는 자가 임자인데 거래소 상장을 둘러싸고 거래소를 향해서 로비가 일어나기 때문에 거래소가 갑이 될 것이다. 근데 거래소도 많이 생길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블록체인도 현재 이더리움하고 솔라나 등을 많이 이용하고 있지만 또 다른 블록체인 플랫폼이 나오면, 그러니까 확정되어 있는 건 하나도 없는 겁니다. 계속 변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 생태계 구조를 딱 알고 있으면, 아, 가상화폐가 이제 스테이블 코인 시대를 맞아서 어떻게 변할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주가 흐름, 또 관련 회사의 흐름, 이런 것이 어느 정도 그림이 보이잖아요. 특히 여기서 말이죠. 어떤 업체가 뭐 전자결제 업체 중에 하나가 발행을 추진한다. 이때마다 주가가 출렁출렁 할 겁니다. 또 어느 회사가 신규 발행을 했다. 거래소가 생겼다. 특히 발행회사가 어느 거래소에 상장이 됐다. 이 주가에 굉장히 큰 변수고요. 자, 이런 흐름을 좀 알고 투자할 필요가 있다. 자, 또 하나요. 리플이라는 회사. 아니, 이게 지금 스테이블 코인 돌풍이 오는데 가장 많이 오른 종목이 의외로 리플입니다. 의외가 아니죠. 예상이 됐죠. 왜냐하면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예요. 리플에서 하고 있는, 리플에서 하고 있는 암호화폐는 엑스알피라는 건데요. 그것은 그 블랙, 저 스테이블 코인은 아닙니다. 그런데 작년 말에 알엘, 알엘이 리플의 약자예요. 알엘유에스디라는 이미 암호 가상화폐를 만들었어요. 그것도 이거 잘 안 보이죠? 리플 알엘유에스디. 왜 안 보이느냐? 요것은 일반 고객을 상대로 팔지 않아요. 기관 투자자, 기업용으로 파는데 이게 지금 상당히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합법화, 제도화, 미국 정부 보증하면 기업들도 스테이블 코인 많이 살 거잖아요. 그러면 리플의 알엘유에스디가 스테이블 코인 발행 시장의 새로운 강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미 들어와 있는 서클 씨알씨엘은 조금 긴장해야 되겠죠. 테더도 좀 긴장해야 됩니다. 더더군다나 리플은요, 엑스알피라는 지금 가상화폐를 갖고 있는 이 가상화폐 시가총액이 삼 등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가상화폐 시가총액 일 등 비트코인, 이 등 이더리움, 삼 등 리플인데 리플이 이더리움을 어, 제친 때도 적지 않아요. 그 엑스알피하고 알엘유에스디가 뭉칠 가능성이 있어요. 실제로 그런 추진이 여러 번 되어 왔고요. 또 이 리플은요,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로 뜨겁게 달아오고 있는 서클 씨알씨엘, 이게 원래 자본이 굉장히 약해서 팔려고 그랬거든요. 유에스디씨를. 그때 리플하고 매매 협상을 했습니다. 그만큼 저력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특히요, 리플이, 리플이라는 엑스알피 자체가 국제 결제용으로 나온 거예요. 국제 결제에 관해서는 모든 암호화폐 중에 일 등이라고요.
일 등인데 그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을 하면 국제 결제에 특화가 되거나 거기에 다른 스테이블 코인보다도 더 잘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이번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나왔을 때 바로 리플이라는 가상화폐가 뜬, 왜냐하면 지금 리플이라는 회사는 상장이 안 돼 있, 안 돼 있으니까 살 수가 없어요. 굳이 살 수 있는 것은 가상화폐 거래소로 가면 리플 엑스알피를 살 수 있으니까. 리플도 언젠가는 또 상장을 하겠죠. 이게 다 생태계로 연동이 되어 있다. 자, 생태계는 매일처럼 마치 사람이 숨을 쉬는 것처럼 박동수처럼 변화합니다. 그 변화상을 수시로 체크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유의미한 중요한 것은 꼭 찍어서 영상 찍어서 통지해 올릴게요. 자, 구독자님들 오늘도 성공하십시오.